이게 어이, 무섭네. 밭에 왔더니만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해가 떠가지고 비가 왔더니만 밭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엄청 오네요. 여기 감자 일렬 보이시죠? 감자 싹이 많아가지고 일렬로 그냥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쭉 나오네요. 고추, 바사이 고추 엄청 큽니다. 고추도 많이 컸네요, 여기. 아, 이게 뭐야. 고추가 이 병이 생겼네요. 9월달에 병이 생겼어. 아, 이런 걸 확 던져야 돼. 네, 공중재배하는 호박입니다. 호박 아래 큰 거 하나 달렸지요. 야, 이거 막 옆으로 막 쓰러지고. 우와. 와, 이거 뭐. 어우, 가지 많이 열렸네. 하나, 둘. 가지가 커가지고 막 넘어지네. 야, 이거 개주지 않았더니만 엄청 커요. 가지가. 가지 많이 따냈는데. 비가 그쳐야지 되는데. 가지나 따야 되겠네요. 비가 와가지고. 어우, 가지 하나. 가위가 있어야 되는데.
둘, 아이고, 왜 이렇게 꽂아졌네. 아이고, 이거 딸까? 좀 가늘은데? 여기도 있고. 아, 이거 다 찢어졌는데, 이거. 아이고. 이거 부러졌네. 아이씨, 아깝네, 아까워. 여기 또 하나 있는데. 가위로 해야 돼요, 여러분. 4개나 땄네요, 4개. 이거. 4개나 땄네, 4개. 와, 비 계속 옵니다, 이게. 비 소리. 물이 흘러요, 벌써. 물이 흐릅니다. 이래서 배수로가 중요합니다. 비가 오자마자 바로 배수로로 물이 빠져야 돼요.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져야 돼요, 이렇게. 안 빠지면 작물이 죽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물이 흘러서 여기 한강되네. 야, 이거, 비소리. <laughs> 여기 시원한 비소리. 비소리. 소음이 너무 클라나? 오. 오늘, 아유, 남은 쪽파 새로 심으러 왔는데, 여기다가 쪽파 심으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와, 이거 휴대폰을 물속에 빠뜨렸네요. 그래도 괜찮을라나? <laughs> 참나. 괜찮네. 방수가 되나 보네. 아우. 방수가 되나 봐요. 이제 여기다 풀 좀 뽑고, 여기다가 쪽파를 좀 심어야 되겠어요. 아, 쑥쑥 들어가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여기는 3주 전에 심은 쪽파입니다. 좀 컸어요.
여기는 부추가 제법 커요. 일렬로 쭉 그냥 심어도 되는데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어휴, 물이 그득해. 이렇게 해서 심습니다. 총총 심어요. 그냥 중간에 그냥 수확해 먹을 거니까.
오, 가지가 이렇게 컸어? 아이고, 컸네. 가지 컸네.
텃밭이 없어서 여기다가 그냥 밀식으로 합니다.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그냥 꽂아볼까? 이렇게 해도 되고. 조금 더 힘드네. 하는 게 낫겠네. 밭이 작아서 총총히 심습니다.
필요가 없는데?
쪽파가 굵고 큽니다. 이게 월동 쪽파 하려고 했는데 땅이 없어서 못해요. 다 수확해 먹습니다. 이건 커서 하나씩 심어도 돼요. 이렇게 크니까.
오케이. 이 쪽파 거꾸로 심어도 줄기가 나옵니다. 조금 늦게 나와요, 여기. <laughs> 다시 꼭 떼가지고, 뽑아가지고 돌려주면 돼요. 아, 이 또 맞네. 네, 이거 흙으로 다 안 덮어줘도 상관없습니다. 네, 지금 쪽파 심으면 한 50일, 60일, 11월, 9월, 10월 중순, 10월 말 요때 수확합니다.
자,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이제 빈 공간에 심습니다.